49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9장 14절에서 17절 사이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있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과 교회들에게 가장 고통스러운 시간이 있다면 그것은 아마도 침묵의 날이라고 불리는 시간일 것입니다. 그날은 역사적으로도 실존했던 날이요, 이 땅에 하나님이 주셨던 가장 슬픈 날이었을 것입니다. 바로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고난을 당했던 그 날입니다. 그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그 모든 것을 주시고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 라고 하나님께 외쳐 불렀지만 그날 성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하여 완전하게 침묵하셨습니다. 성경 어디를 봐도 그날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어떤 말씀도 하지 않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어떤 신적 반응도 없었고 어떤 하나님의 일하심도 전혀 기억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날 십자가 앞에 모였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참으로 낙심과 절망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 깊이 큰 고통이 있었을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소망 그 자체였습니다. 비록 그들이 바라고 원하는 것이 예수님이 원하는 것과는 달랐지만 그래도 예수님을 통해서 무언가 있을 것 같고 무언가 놀라운 일들이 있기를 원했고 그 변화가 주님과 함께 예루살렘 성을 통과하던 그날에 정말 이루어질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예수님이 아무런 저항 없이 십자가에 무기력하게 죽으면서 그 어떠한 소망조차도 제자들에게 남겨주지 않았다라는 것, 하나님의 그 어떤 말씀과 어떠한 반응도 없었다라는 것이 제자들은 너무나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루살렘을 빠져나와 십자가에서부터 흩어져 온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님이 주신 복음의 어떤 실패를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무언가 이루어질 것 같았는데, 무언가 변할 것 같았는데 결국 또 실패하는구나. 또 모든 것들이 다 허사로 돌아가는구나.
우리는 이 침묵의 날 다음에 어떠한 일이 벌어졌는지 이미 성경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이 침묵의 날 다음에 사흘 후면 예수님이 사망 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침묵의 날 다음 다음 날 찬란한 부활의 기쁨이 있는 걸 우리는 이미 알고 있지요. 하지만 그날 제자들에게는 그 짧은 시간이 사실은 그들의 삶 속에 가장 긴 시간이었는지를 모릅니다. 그 사흘 동안 그들은 너무나 고통스러운 침묵의 시간들, 아무런 역사도 하지 않는 하나님의 시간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시간들이 성경에 나타난 예수의 제자들에게만 있었지 않습니다. 사실은 그 시간이 우리 삶 속에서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시간들입니다. 우리는 예수의 이름으로 주님 앞에 나왔을 때 참으로 귀하고 소중한 일들이 금세 일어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성령 안에서 자꾸 하나님을 있는 것이 기쁘고, 그래서 이 기쁜 것 가운데 정말 귀한 변화, 귀한 역사, 정말로 소중한 일들이 자꾸 일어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신앙의 삶들이 점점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갑자기 그 뜨거운 시간들이 점점 식어가는 것을 느끼고, 그리고 어떠한 역사나 새로움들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은 시간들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고비길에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열심히 하나님을 쫓았는데 불구하고 오히려 큰 고난이 오고 마음의 심적 고통과 아픔이 찾아오기라도 하면 그날 십자가에서 뿔뿔이 흩어졌던 그 제자들만큼보다 더 깊은 고통과 아픔을 겪게 되는 거죠. 그리고 우리의 입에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과 똑같은 부르짖음이 나옵니다. 주님, 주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나를 지금이라도 구원해 주십시오 라고 외치는 저희의 부르짖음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는 제때 응답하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날 그때와 같이 아무런 응답도 안 하시고 오랫동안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깊은 고난의 수렁 속에서 가끔은 이러한 말도 하죠. 그래, 나는 여전히 하나님을 믿지만 우리 하나님은 어쩌면 실패하시는지도 몰라. 때때로 하나님은 실패하실까? 정말 예수의 승리는 우리 가운데 온전히 찾아올까 마음이다. 그런 마음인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들과 우리가 우리 삶 속에 느끼는 이 침묵과 낙심의 시간들, 그게 바로 2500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도 똑같이 품었던 생각이었다는 것이죠.
조상 때부터 약속받아 하나님이 주셨던 그 가나안 땅을 잃어버린 채 바벨론 땅으로 포로 끌려간 그들이 그 모든 것을 잃어버린 채 하나님 앞에 이렇게 묻습니다. 본문 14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여호와께서 나를 잊으셨다 말입니다. 십자가 앞에 그 예수님의 제자들이 말했던 것처럼, 그리고 우리도 깊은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 말했던 것처럼 그들도 똑같이 하나님께 외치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이 깊은 고난, 이것들이 우리에게 온 심판이고 징계라서 여기서 하나님은 나를 버리시고 완전히 잊으셨습니까? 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럴만했습니다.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예루살렘 성벽이 깨지고 그리고 조상 때부터 누려왔던 그 가나안 땅을 빼앗겼으니 말입니다. 그러니 그들은 하나님이 자기를 잊은 것을 잊었다라고 충분히 생각만 할 만한 거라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이 오늘 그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오늘 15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이렇게 읽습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아멘. 그들에게 하나님이 지금 뭐라고 하셨죠? 난 너희를 잊은 적이 없어. 너희는 나의 자녀이기 때문이야. 어찌 그 젖먹는 자녀를 잊는 부모가 있더냐? 자기 태로 아파하는 자녀를 버린 부모가 있더냐? 그죠? 나는 너를 절대 잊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깊은 고난 속에서 가끔은 우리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이 의심의 발언 앞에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버린 적 없고 잊은 적 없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지금도 살아계시고 그 살아계심은 자녀 삼은 우리들에게는 우리를 영원토록 잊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냥 살아계신 게 아니에요. 그냥 존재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성부 하나님으로 살아계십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자녀 삼은 하늘 아버지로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지금 기억하고 계시고, 그래서 우리를 당신의 마음 가운데 두고 계시다는 거예요. 물론 특별한 목적이 있어서 잠시 응답 안 하실 수도 있어요. 침묵 가운데 우리를 바라보고 계실 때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바심이 나고 우리가 지칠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 모든 것들은 온전함을 위한 과정일 뿐이지, 하나님 결코 우리를 버린 적 없고 우리를 잊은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선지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잊으심이 왜 분명한지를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5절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잊지 않는 이유를 자기들의 자녀 삼았다라고 이야기하죠. 이스라엘을 자녀 삼은 하나님, 우리를 자녀 삼은 하나님이기에 우리를 잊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빠는 몰라도 엄마는 압니다. 자신의 태로 자녀를 낳았기에 더더욱 태로 나온 자녀를 잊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 생명이 태에 깃들일 때, 이 태에 하나님이 그 생명을 허락하실 때부터 바로 부모는, 특별히 엄마는 수고와 정성을 쏟게 됩니다. 모든 것을 거기에 쏟게 됩니다. 10개월 동안 엄마는 자신의 태로 기르는 정성을 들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다시 이 땅에 생명으로 태어나게 되어 자신의 태에서 그 자녀를 끄집어낼 때 모진 고통을 감내하게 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은혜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은혜라는 히브리어가 레헴인데, 레헴이라는 히브리어의 원래 뜻은 자궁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 태로 그 자녀를 잉태하고 정성 들여 기려 아프고 고통스럽지만 그걸 꺼내요. 이 땅에 늠름한 자녀로 만들어가는 그 모든 수고와 정성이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만드셨다고요? 이 레헴으로 만드신 거예요. 자궁의 그 아픔과 고통과 수고로 만드신 거예요. 그냥 너 있으라라고 만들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너 있어라, 만들어져라고 명령해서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를 빚을 때 엄청난 수고로 만드셨다. 할렐루야. 그래서 절대로 잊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잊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를 만드셨기에, 정성 들여 만드셨기에, 고통 가운데 만드셨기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버림받아 죽던 그 순간 하나님은 당신의 친아들을 버리고 그 새로운 자녀의 자리로 우리를 택했던 거예요. 아들이 버려지는 수고도 감당하면서 우리를 아들, 딸 삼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하나님은 우리를 버릴 수가 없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도 기억하는 은혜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이 우리를 기억할 수밖에 없는 건 본문 16절에 있어요. 내가 너를 어떻게 했다고요? 너의 성벽이 바로 항상 내.
하나님이 우리를 레헴 자궁의 은혜로 만드신 정도가 아니라 우리를 잊지 않고자 어떻게 했다고요? 손바닥에. 근데 여러분, 새겼다는 단어가 무슨 단어인 줄 아십니까? 여러분, 연필로 쓰면 새겨져요? 우리는 썼다라고 얘기하죠. 잉크로 써도 그냥 오랫동안 지워지지 않을 뿐 그냥 썼다고 합니다. 그런데 왜 본문은 새겼다라고 하죠? 칼로 썼기 때문입니다. 살을 도려낸 거예요. 그 살을 도려내고 피와 살이 파지는 고통 속에서 우리를 새긴 거예요. 당신의 아들 예수가 십자가에 죽고 그 모든 살이 핏덩이처럼 찢겨나가는 그 아비규환의 고통의 순간 속에 하나님은 그 아들을 버리고 누구를 새겼어요? 당신 마음에 우리를 새겼다. 하나님은 손바닥에 새겼어요. 우리를. 절대 잊지 않으세요. 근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이 손바닥이 단수가 아니라 복수로 쓰였어요. 여러분, 사람의 손은 몇 개예요? 물론 하나님의 손이 두 개인지 세 개인지는 몰라요. 영이시니까. 그러나 우리에게 이근화시켜서 얘기하십니다. 내 손바닥들에 새겼다고요. 하나가 아니라 몇 개요? 두 개예요. 하나로 잊으면 쓰면 혹시나 잃어버릴까 봐 하나 더 새긴 거예요. 왼쪽을 보다가도 기억하시고 오른쪽을 보다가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을까요? 우리를 잊으셨을까요? 그분은 절대로 우리를 잊으실 수 없어요. 왼쪽으로 봐도 우리를 보이고 오른쪽으로 봐도 우리를 보인대 말입니다. 그래서 아주 모진 고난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그래서 하나님의 침묵하고 어떤 반응이 없다 할지라도 그분은 결코 버릴 수 없어요. 오히려 그 손바닥 계속 쳐다보고 계실 거예요. 내가 언제 그에게 들어가서, 언제 그 자녀에게 들어가서 그를 다시 건져내고 다시 세우고 다시 역사할까. 특별한 일들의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잠시 참아내시는 거지. 하나님은 우리를 참아내시는 거예요. 그 상황을 참아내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하여 우리를 응답하는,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께 잊어지지 않습니다. 할렐루야. 신학교를 가면서 병이 나은 것 같았어요. 약을 다 끊어버렸거든요. 신학교 1학년 때 정말 약 먹으면서 그 방배동 언덕을 기어가면서 눈물 뿌리면서 학교를 다녔는데 3학년이 되니까 약을 다 끊었어요. 안 먹었어요. 병원을 안 갔어요. 난 줄 알았어요. 아, 내가 진짜 신학 공부하고 내가 열심히 신앙생활하니까 하나님 내 병을 고쳐주셨다. 내 마음속에 할렐루야, 할렐루야. 근데 어떤 날이었어요? 여름이었어요. 근데 병이 재발한 거예요.
기도를 하고 하나님께 매달리고 열심히 사역을 하고 아이들을 돌보고 청년들과 찬양하며 기쁘게 예배드렸어도 내 안에 계속적으로 증세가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알아요. 제 마음이 불안한 게 아니라 제 몸에서 꿈틀거리는 거예요. 또 병이 재발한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청년 어떤 형제 하나가 차가 있길래 그 차를 타고 기어서 세브란스를 갔어요. 혼자서는 못 갈 것 같더라고요. 뭔가 일어날 것 같더라고요. 갔는데 그 의사가 저한테 얘기를 하더라고요. 최봉림 씨, 이 병은 완치가 없어요. 라고. 무너지는 마음이었어요. 제 마음이 무너지는 마음이었어요. 난 난 것 같았는데, 다 나을 줄 알았는데 무너졌어요. 평생을 약을 먹어야 할지도 모릅니다. 공황장애 환자는 원래 다 그래요 라고 하는 그 말을 듣고 약 처방을 받고 그리고 그 형제의 차를 타고 다시 방배동에 오는데 이 녀석이 내 마음을 어떻게 아는지 세브란스 신촌에서 방배동으로 가는 그 길을 남산을 통해서 가더라고요. 애가 센치가 있어요. 센스가 있어요. 남산길을 통해서 내가 울적하니까 마음을 달래주려고 했나 봅니다. 오는 내내 울었어요. 차 안에서 펑펑 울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물었어요. 하나님, 날 버리십니까? 이 병 속에 나를 버리실 겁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얘기하셨습니다. 난 결코 너를 버리지 않았어 라고 말이에요. 내 손바닥에 너를 새겼다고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 내가 왜 아파야 돼요? 그건 넌 내 아들이니까 라고. 그게 오늘 저를 만든 힘입니다. 할렐루야. 아픔 속에서 일어나는 것이 하나님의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새긴 것을 내가 알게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더 나아갈 수 있게 한 것이 하나님이 나에게 일으키신 기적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그 후로 계속 아팠어요. 네, 설교할 때도 아프고 찬양 부를 때도 아픕니다. 그러나 물러서진 않았어요. 결국은 이겨내고 또 이겨내고 또 이겨내고. 왜요? 하나님이 날 잊지 않으셨기 때문에. 요새도 몸이 아픕니다. 뭐 공황장애 때 그런 건 아니에요. 피곤해서 그렇고 저도 나이를 먹으니까 아픈 게 많아요. 그런데 물러서지 않아요. 그리고 그 마음 안에는 이게 있어요. 하나님은 나를 잊지 아니하실 거니까 나의 사역 가운데 언제나 함께 하실 것이고 내게 주신 그 사랑을 우리 성도들과 교회와 모든 자들이 알게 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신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당장의 기적이 일어나지 않는다고 하나님이 날 버렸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분은 여러분의 새긴 이름을 손바닥을 보면서 기억하실 거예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잠시간 기다리는지도 몰라요. 더 좋은 것을 위해서 잠깐 응답 안 할지도 몰라요. 중요한 건 새기셨으니까, 오른손에도 왼손에도 새기셨으니까 끝내는 완전한 승리를 이루어 갈 줄로 믿습니다. 오히려 그 새기심을 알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것이 우리 가운데 일어날 최고의 역사입니다. 그 믿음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기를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를 찬양 부르게 하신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마음에 기억하면서, 그래, 난 하나님의 손바닥에 새겨진 나야. 그러므로 낙심하고 절망하기보다 끝까지 힘을 내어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나라를 온전히 소유하는 아버지의 귀한 백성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영원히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귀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마음에